네, 사장님들 안녕하세요. 식당만 가면 이렇게 티셔츠에다가 온갖 반찬을 다 묻혀옵니다. 일부러. 네, 실험을 위해서, 세탁의 발전을 위해서라면 저는 못할 게 없습니다. 자, 이제 거의 이제 단점을 보완하고 이제 완성품에 가까운 어, 반찬 제거제입니다. 어떤 반찬이든 거의 제거가 가능합니다. 표백 없이. 자, 이렇게 병 꼭다리로 살살살살 긁어주는 거죠. 면이니까 흡수성이 좋을 거 아니에요. 이렇게 긁어주면, 자, 기름기 있는 부분도 이렇게 사라지게 됩니다. 자, 싹싹싹. 기름기가 좀 있어도 거의 반찬은 다 지웁니다. 반찬이라고 생긴 건 다 지워요. 자, 그래서 물에 씻기기 좋은 상태로 만들어 놓으니까 그냥 빠시면 돼요. 자, 잔상 없이 이렇게 제거가 되고요. 자, 각기 다 다른 반찬이에요. 지금 제가 다 그 백반집 가서 뭐 콩나물부터 시작해갖고 뭐 샐러드 다 갖고 왔거든요. 얘는 지금 뭐 빨간 거 묻어있지만 그 과일, 과일 사라다예요. 그러니까 마요네즈 덩어리야 이거. 마요네즈 덩어리지만 살살살 분해가 됩니다. 지금 고춧가루 녹는 거 보이시죠? 고춧가루도 녹아요. 시간이 걸린다 뿐이지 모든 음식들은 색을 내는 그 물질들이 있어요. 색을 내는 뭐 빨간색이면 빨간색, 노란색이면 노란색 뭐 그런 거 있잖아요. 뭐 풋고추면 파란색, 이런, 이런 것들이 이 약하고 같이 이제 결합이 돼서 이온화 되는 겁니다. 그래갖고 물에 씻, 씻겨 내려가기 좋은 상태로 바뀌는 겁니다. 자, 기대 이상이죠. 네. 자, 요거는 그냥 시뻘거네요. 뭐 김치 국물이겠죠. 김치 국물도 빨간 색소를 결합시켜 봅니다. 약과 함께 결합을 시키는 겁니다. 자, 온도가 높을수록 뭐 화합물이라는 게 온도를 높일수록 이제 결합 확률이 더 좋아지겠죠. 결합하기 좋아지는 거겠죠.
그렇죠? 그래서 스팀건하고 한 쌍으로 쓰시면 됩니다. 요런 스팀건이 없으신 분은 고태한 사장님이 이제 개발하신 그 저렴한 스팀건이 있거든요. 제가 그거 잠깐 보여드릴게요. 자, 요렇게 생긴 건데 물통 용량은 더 커. <laughs> 자, 이거 한번 코드 한번 꽂고 오겠습니다. 이게 가열 시간이 굉장히 짧아요. 생각보다. 깜짝 놀랐어요. 자, 이렇게 빨간 불 들어왔잖아요. 빨간 불이 꺼지면은 가열이 히팅이 끝난 거더라고. 음, 이렇게 생겼어요. 그래갖고 여기로 처음에만 물 나오고 그 다음부터 물 안 나와. 이게 버튼이 있거든요. 요거 누르면 이제 가열이 되는 거예요. 자, 처음에 물 나왔죠. 이제 안 나오죠, 물. 요것도 쓰기 편하다니까? 봐봐. 효과 똑같아요. 싸. 자, 요렇게. 자, 반찬 빨간 거 다 사라졌죠, 지금. 이제 물로 씻으면은 샥 씻겨 나갑니다. 자, 그 다음 <clears throat> 또 이제 죽이는 거. <laughs> 자, 이거는 이제 초음파건이에요. 이렇게. 자, 이렇게 문질러 주는 겁니다. 충전식이고요. 꽤 오래 써요. 자, 그래서 헹궈줍니다. 김치 국물은 완전히 안 나갔어요. 한 번만 더 할게요. 어우, 강력하다, 야. 자, 요거는 이제 세탁 넣으면은 빠질 정도까지 빠졌습니다. 자, 이것도 뭐 알 수 없는 얼룩들이죠. 반찬이 뭔지는 알 필요가 없어요. 그냥 지우면 돼요. 자, 빨간색. 빨간색 사라져버려. 자, 노란색. 노란색 사라져버려. 기름기가 아주 그냥 고착된 거 말고는 다 빠지더라고. 자, 기름도 녹인다는 얘기죠. 어느 정도. 와우, 너무 센 거 아니야, 이거? 눌렀다 뗐다 해야 될 것 같아요. 생각보다 파워가 엄청 세네, 스팀건이. 자, 이 정도 해줬죠?
잘 빠지죠? 어때요? 자, 요 정도면 뭐 거의 모든 반찬에 대응하고 있어서 뭐 아주 간단하게 작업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자, 면티가 반찬 국물 뺄 때는 제일 조건이 나쁩니다. 사실 다른 원단이 더 쉬워요. 쉬운 원단으로 보여드리면 좋겠지만은 여러분들은 선수시기 때문에 제가 눈속임을 하려고 해도 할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오늘은 뭐 장비, 이런 저렴하고 실용적인 장비와 더불어서 자, 요거 어, 반찬 킬러 요거 한번 써봤습니다. 반찬 킬러라는 이름은 뭐 정해진 건 아니고 더 좋은 이제 이름을 찾아야 되는데 잘 안 떠오르네. 요새 아이디어가 죽어가지고. <laughs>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